이번 시간은 음, 궁합, 궁합에 대해서 좀 여쭤볼 건데요.
네. 음.
누군지 밝혀드릴게요. 네, 지금 최근에 이제 기사 나온 현빈, 손예진 커플이거든요. 네.
그분들 기사 나왔어요?
네.
연애한다고?
아, 모르셨었나요?
난 모르지.
아, 네네네.
<laughs> 피디님 보다시피 뭐 티비가 있어, 라디오가 있어, 뭐 <laughs> 신문이 있어.
<laughs>
<laughs> 뭘 알아.
어, 일단은 첫 번째로 여쭤볼 게, 어, 이 두 분이 결혼이 가능할까? 입니다.
내가 그냥 볼 때는 결혼 가능하지 않을까요?
아, 그래요?
두 분 다 진중해.
네.
두 분 다 성격들이 깔끔한 성격이라고. 예의, 예의범절 반듯하고.
네.
연예인이라도 막 흥탕망탕하는 사람들이 있고, 대부분의 연예인들을 보면 대스타 된 분들이 있죠. 내가 아는 분, 내가 되게 좋아하신, 좋아하는 분이 전인화 씨 같은 분.
음,
되게 귀티나면서 고급지잖아요. 그죠? <clears throat> 근데 그분들 그 일절 스캔들도 없고 말씀들도 없잖아. 그죠?
네.
대스타가 된 분들 보면 되게 사적인 것들을 절제할 줄 알고 성격들이 되게 진중하신 거야. 그러니까 그 위치까지 올라가시는 거지. 근데 이 현빈 씨나 손예진 씨도 뭐 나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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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보지를 안 해서 모르지만 성격들이 두 분 다 진중해요. 변덕이 없어. 그러니까 두 분이 사귀었을 때도 막 순간의 감정이 아니라 되게 심사숙고하고 사랑하는 감정이 생겨서 발표를 했으면 발표까지 안 했을까. 근데 결혼까지 맘먹으신 분 같은데?
어,
결혼까지 생각하고 열애설을 터뜨리지 않았을까? 이분들 성향 두 분 다 놓고 보면 그랬을 것 같은데, 내가 볼 때는.
혹시 언제쯤인지도 알 수 있을까요?
나는 신축년 말고 임인년.
내년이요?
예.
이천이십이 년.
어, 이 년에 그 이천이십이 년에 결혼하는 수가 두 분 다 들어와.
아, 아, 그래요?
두 분 다. 예. 신축년을 한다 그러면 어거지 결혼. <laughs> 그 있잖아 왜. 그 속도 위반. <laughs> 혼수장만해.
아, 아, 네.
<laughs> 그래서 두 분 결혼한다 그러면 저기 임인년에 하지 않을까?
아,
응, 올해가 아니라. 그 되게 잘 살 것 같아요. 궁합도 맞아요.
좋아요?
응, 맞아요, 두 분이.
어, 백 퍼센트로 따진다면 몇, 몇 프로 정도 되나요?
백 퍼센트 궁합이 없어. <laughs>
네, 그 이제 확률로 따지자면 육십 퍼센트 맞는 궁합이다?
육십 퍼센트. 음. 남과 남이 만나서 어떻게 안 싸우고 살 수 있겠어요? 근데 궁합이 맞는다는 건 그래도 싸워도 화해할 수 있는 기운을 많이 갖고 있다. 그리고 이분들 나이를 들을 만큼 들어서 하는 거잖아. 섣부르게 행동하는 분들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볼 땐 두 분 결혼하시면 애기도 이쁘게 나고 잘 살 것 같아.
음,
둘이 그리고 닮지 않았나?
음, 어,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좀 닮은,
난, 난 손예진 씨, 현빈 씨 앞에 있는데 닮은 것 같은 이미지가 느낌 있잖아.
음, 네,
풍겨지는 느낌. 그게 좀 많이 닮지 않았나 싶은데.
네.
어. 그 닮은 부분은 잘 산대요.
아,
어른들 말씀이야. <laughs> 어, 축하해야 되겠는데?
네.
예, 축하해야 되겠어.
여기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음, 결혼을 하고 나서 어떤 결혼 생활이 펼쳐질까요?
어떤 결혼 생활 아기자기 잘 살아야지. 저기 그 현빈 씨가 남자답잖아요. 근데 손예진 씨는 여성스럽잖아. 그게 궁합이 되게 좋은 궁합이지. 남자는 남자답고 여자는 여자답고. 그리고 손예진 씨는 그 무뚝뚝해 보이는데 또 내가 볼 땐 내 심으로는 애교가 있지 싶거든. 외려 무뚝뚝하기는 그 현빈 씨가 무뚝뚝할 것 같아. 남자답다 그러잖아. 딱 궁, 어떤 궁합이야. 나는 남자 나는 여자. 딱 진짜 되게 적절하게 잘 만난 궁합 같아. 그러니까 애기도 잘 낳고 잘 살겠죠.
네,
근데 이제 현빈 씨나 손예진 씨나 그 술을 놓고 보잖아요.
네,
그럼 둘 다 예민한 걸 갖고 있다.
음,
날카로운 걸, 현빈 씨는 날카로운 성격을 갖고 있다. 한 번 아니면 아니다고 딱 떨어지게 하는 게 있어.
네,
손예진 씨는 부드럽게 넘어가려고 하는 부분도 있는데 대신에 내심 본인이 조바심을 내고 막 그 예민한 것들이 또 틀린 예민함이 있어요.
네, 네,
이런 것들만 조율하고 맞추면 잘 살지 않을까?
음,
서로가 봐주면 되잖아. 서로가 봐주면.
네,
근데 이건 봐주고 말 것도 없이 내가 볼 때는 되게 잘 맞아요.
음,
마누라, 내 마누라 이렇게 된다고. 사주, 이게 궁합이 그렇다고. 딱 그게 떨어져 있다고. 이런 부부들은 대체로 잘 살아. 어떤 게 잘 맞냐면 그 내가 태어난 이래 그 내 마누라가 진짜로 그, 그 육친을 갖고 들어오잖아. 그럼 부부관계 이게 코드가 맞는 거야. 코드가 이거지. 나는 우리 와이프랑 사랑을 하고 싶어. 근데 와이프는 오늘은 아니야. 이러면 트러블이 생길 거 아니야, 성격 차이로. 근데 이 집은 오늘 나는 내 마누라를 안고 싶어. 사랑을 하고 싶어. 근데 그때 딱 와이프도 어 나도 그 사랑을 하고 싶어. 이런 기운이 맞아 떨어지는 거야. 그럼 속궁합이 어떨까요? 맞겠죠? <laughs> 그게 부부궁합이니까 그게 잘 맞을 것 같아요.
음.
그게 딱 마누라, 신랑 이렇게 된단 말이야. 남편을 제대로 만났다고 봐야 되지. 각시를 제대로 만났고. 응?
이게 지금 이 두 분이 팔십이 년생에 두 분 다 동갑내기 개띠거든요.
응. 응.
어, 지금 올해 나이로 마흔 살이 됐네요.
사십, 사십.
네, 사십 세가 됐는데,
응.
원래 이때쯤 결혼하게 될 팔자였던 건가요?
아니죠.
아닌가요?
이분들이 진중하다 그랬잖아 내가. 일에 매진했잖아. 솔직히 연예계라는 것이 전쟁터잖아. 사람들 보기에만 화려하지 가장 눈머니 내가 잘못 안 하고도 손가락질 받을 수 있고 굉장히 살얼음판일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분들이 어떻게 됐겠어요? 자기네들 성공 궤도 올라갈 때까지 노력을 했겠지. 남자도 암만 뭐 나 연애 안 해봤겠어? 근데 그런 것들을 절제를 많이 하신 분들이야 둘 다. 내가 볼 때. 그러니까 지금 이제 확고하게 아 결혼까지 딱 굳혔으니까 나는 열애설을 냈다고 보여지거든요. 열애설을. 만났다 말 것 같으면 왜 열애설을 터뜨리겠어. 나이가 사십이나 되신 분들이.
음,
어린 나이 아니잖아요. 옛날에 뭐 불장난 아니잖아. 아, 이 사람이면 믿고 살 수 있겠다. 이러니까 터뜨리지 않았을까?
아,
어?
저 개인적으로 한번 해본 생각인데 혼전임신이 아,
내가 아까 그랬잖아요. 혹시 그것 때문에 신축년에 하면 모를까?
아, 네네.
<laughs> 그 혼수.
가능성도 있겠네요. 네. 아,
<laughs> 어? 아니면 임인년에 결혼하게 될 것 같아요.
음,
응. 뭐 그래. 근데 그거는 아닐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자식 들어오는 운도 사실은 임인년에 있거든요.
아, 그래요?
근데 자식이 임인년에 있으니까 뭐 하반기 가서 가져서 그애 낳을 수도 있는 거고, 어쨌든 결혼식은 그때가 딱 정년기야. 두 분이 딱 맞아 떨어졌어. 그게. 그게 정년기야.
음,
어? 내 각시가 들어오고 내 남편이 들어오고 이렇게. 그러니까 얼마나 좋아요.
음,
그죠?
네.
둘 다 잘 살고 나는 잘 살 것 같은데 소리 없이.
음, 궁합.
응.
어, 진실되게 한 번만 얘기해 주세요, 선생님.
이쁜 분들이야.
어, 궁합을 보는 걸 꼭 권해드리고 싶나요?
누구 사람들?
많은, 네, 손님.
네.
음,
왜 권해야 되냐면 앞전에도 말했던 것 같은데 궁합은 진짜 백 퍼센트 맞는 궁합이 없어. 아예 없어요.
네.
근데 간혹 잘 맞는 궁합들도 있고 아주 안 맞는 궁합도 간혹 있어. 진짜 사람이 죽을 수도 있고 여자 때문에 패가망신할 수도 있고 남자 때문에 패가망신할 수도 있고 이런 궁합들이 있어요. 아니고는 맞춰가면서 사는 거야. 여자는 남자한테 맞추고 남자는 여자한테 맞추고. 나는 궁합을 남녀분이 같이 와서 봤으면 좋겠다니까.
음,
왜? 서로 단점 일러주면 고칠 거 아니야. 사랑하니까. 서로 막 그거 모르면서 너는 나 내가 잘하는데 나한테 왜 그래 이럴 필요가 없잖아. 의심병도 나한테 그 수가 있기 때문에 의심을 하게 된다니까요.
그러면 와서 너는 이런 면이 있으니까 어떻게 해라. 아니 당신은 이런 면이 있으니까 어떻게 해라. 이런 말들을 듣고 가면 아예 안 들은 것보다 결혼 생활이 훨씬 순탄하지 않을까? 그래서 나는 궁합은 꼭 봤으면 좋겠다.
음,
그래갖고 자기들이 알고 갔으면 좋겠다.
음,
이래야 문제가 안 생기고 잘 살 거 아니야.
네, 네.
그죠? 그래서 난 궁합은 꼭 봐라.
음. 근데 보통 손님분들이 궁합을 보시고 말을 잘 듣나요?
네.
그래요?
응.
어,
아니 피디님이랑 앞전에 내가 받을 때 어떤 남녀분이 왔어.
네,
부모님들이 양가 집안이 그 두 분이 안 맞다고 그랬대. 뭐 안 맞는 것도 있는데 맞는 부분이 많더란 말이야. 내가 볼 때는.
네,
아주 안 맞지는 않더란 말이야. 그래서 여자분한테는 그런 면, 나쁜 면을 얘기해주고 남자분한테도 나쁜 면을 얘기해주고 그랬더니 이분들이 감사하다고 간 게 답답했대. 왜 안 맞다고 하는지.
네.
근데 이제 알겠대. 왜 부모님들이 안 맞다고 했는지. 감사하다고. 이쁘게 살겠다고. 그리고 바로 한 팀도 보내던데요. <laughs> 궁합 보라고.
아, 그래요?
<laughs> 어.
음,
바로 그 뒷날 보냈어요. 친구네.
음,
궁합 보러 왔다고. 친구가 이렇게 가서 좋아졌다고. 그러니까 궁합 보는 게 좋지 않을까요?
음,
아니 남녀가 사랑하는데 헤어지라고 말하는 것보다 이러이런 부분이 있고 이러이런 부분이 있으니 이렇게 맞추면 살 수 있다. 이게 이렇게 답을 해줘야 되는 거 아닌가?
음.
무조건 헤어져. 누가 헤어져? 지금 죽고 못 사는데. <laughs> 그죠?
네, 네, 맞습니다.
맞잖아. 응. 나는 그래서 궁합은 봤으면 좋겠다.
음.
응.
참고적으로 보는 게 좋을까요? 아니면 필수적으로 보는 게 좋을까요?
난 필수.
필수.
왜 남녀나 결혼하게 되면 인생이 바뀌는 거잖아. 특히 남자들보다 여자는 결혼 한번 잘못하면 진짜 죽을 때까지 후회하게 된다고. 아직까지도 우리나라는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필수적으로 보고 안 맞는 것들 조율해서 살 수 있게끔 하는 게 맞는 거 아닌가?
네,
진짜 인생, 우리가 살아온 인생보다 결혼할 나이면 솔직히 아까 현빈 씨나 뭐 손예진 씨는 어차피 반 살고 가는 거지만 이십 대 때 삼십 대 때 결혼하면 살아온 날보다 살아갈 날이 더 많잖아. 그러면 궁합 보고 맞춰서 살아갈 날을 더 행복하게 사는 게 맞지 않을까요?
네.
그러니까 필수로 봐야 된다.
어,
그죠?
네.
어, 그게 피디님도 꼭 보세요.
알겠습니다, 선생님.
<laughs> 네.
감사합니다.